아멘.
이 십자가의 도라는 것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압니다. 아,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도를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십자가의 도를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는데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것을 잘 알지 못했어요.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도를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얼마나 처절한 삶을 사셨습니까? 그 도를 이루시기 위해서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여우도 굴이 있고 참새도 깃들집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할렐루야. 그만큼 고통의 삶을 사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십자가의 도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이 말씀을 뭐 잠시 뭐 몇 분 동안에 다 설명할 수는 없어요, 사실은. 네. 그렇지만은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십자가를 도를 이루셨는가 하는 건 아주 중요한 예, 몇 가지만 말씀을 우리가 들으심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에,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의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혼이 돌아가시니라. 또 마가복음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운명하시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아멘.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은 바로 예수님께서 첫째는 십자가의 도를 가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십자가의 도, 그 십자가에 돌아가는 것이 바로 십자가를 지기 위한 그 길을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십자가를 지기 위한 길이에요. 예수님께서도 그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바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변할 때까지 기도하셨지 않습니까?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제발 지나가게 해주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아멘.
이게 십자가, 예수님이 지시는 바로 십자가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 아버지의 뜻인 십자가의 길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얼마든지 십자가를 지지 않을 수도 있으셨어요. 왜 지셨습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을 죄와 저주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을 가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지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성소의 휘장, 예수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운명하신, 운명하신 그 순간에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어요. 성소의 휘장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도 잘, 잘 압니다. 이것을 누가 증거했냐면요, 첫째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성소의 휘장이 찢어진 것을 증언했어요. 그 다음에 누가 증언했냐? 하나님의 성소에서 이십사 시간 하나님을 섬겼던 제사장들이 증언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냥 기록한 말이 아니에요.
주님.
성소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의 애굽 생활을 마치고 광야에 와서 사십 년 동안 살 동안 하나님께서 십계명, 율법의 모태인 십계명을 주시고, 그리고 바로 모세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성막을 세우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모세가 지혜 있는 사람들을 부르다가 하나님이 쓰셨는데, 에, 하나님의 식장, 하나님의 설계대로 바로 그 광야에다가 성막을 짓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그 성막 안에는 뭐 다 설명할 수 없죠. 성막 안에는 바로 성소와 지성소로 갈라졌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천이 있는데 이 천은 일반 천이 아니고요. 이 황소의 가죽과 이 물개의 가죽, 이것을 그냥 벗겨서 기름을 떼지 않고 말려서 이걸 여러 겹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말, 말이 네 마리가 양쪽에서 동시에 당겨도 찢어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예, 튼튼하고 질기고, 그래서 이 지성소 안에는 하나님의 법궤가 모셔 있어서 이 법궤 안에는 바로 친필로 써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두 돌판이 그 법궤 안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그 훗날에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만나 항아리가 들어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궤를 제대로 간수하지 못함으로 나중에 블레셋 백성들은 한 육 개월 정도 빼앗겼잖아요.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 빼앗겼는데 그 안에는 만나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없어졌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두 돌판, 두 돌판만 들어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이것은 그래서 하나님이 임재하신 그 증거로 안개가 항상 자욱했어요. 근데 이곳에는 대제사장, 일반 제사장이 아니고 대제사장은 어떤 사람이 대제사장이냐면은 자기의 번차, 자기의 제사장의 직무를 마치고 난 다음에 자기의 차례가, 차례가 되면은 대제사장이 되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신 가지고 황소나 또는 염소, 어, 또 양 중에서 수컷을 잡아서 그 정결한 피를 가지고 이곳에 들어갑니다. 일 년에 딱 한 번만 이곳에 들어가서 이 법궤 위에, 법궤 위에 양쪽에 천사가 이렇게 보고 있는 그곳이 바로, 어, 그 속죄소 혹은 시은좌라고도 합니다. 거기다가 그 피를 뿌렸어요. 그 피를 뿌림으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고 그 제사를 집례하는 대제사장의 자신의 죄도 다 용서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은 수천 년 동안 계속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실 때 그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어요.
아멘.
이 사건이 있을 때까지 이 일이 계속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물론 이 피는 누구의 피입니까? 예수님의 자신의 피 모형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의 종살이를 마칠 때도 바로 어린 양의 피를 잡아서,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받아서 문 좌우 설줄에 받았을 때 그 어린 양이 바로 예수님의 피를 상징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마다 그 피가 없이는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었어요. 물론 뭐 소제도 있고 또 극빈자 또 가난한 자들은 뭐 비둘기도 잡아서 드리기도 하고, 혹은 더 가난한 자는 어 밀가루 한 주먹 가져다가 불로 이렇게 태워서 드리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렇지만 대개 하나님 앞에 반드시 그 피를 가지고, 그 피는 바로 예수님의 피를 상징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 이 피의 제사가 예수님 때까지, 예수님 때까지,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 이 십자가의 도를 이루실 때까지 계속 예수님께서 내가 다 이루었다 하실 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진 겁니다. 그래서 성소와 휘, 지성소가 하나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더 이상 짐승의 피는 효력이 없어요. 그 피를 가지고는 절대 죄 사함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이 일을 하시기 위해서 바로 그 십자가의 길을 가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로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케 하여 거룩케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냐. 이를 인하여 그는 새 언약의 증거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를 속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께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기 위해서 짐승의 피가 아닌 자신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 버렸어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바로 이것이 이, 이 놀라운 비밀이 바로 예수님이 가시는 십자가의 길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자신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버렸어요.
아멘.
더 이상 이제는 어떤 것 가지고도 사람의 죄를 용서받을 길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 년 동안, 삼 년 반, 반에서 사 년 동안 열두 제자들이 치치리 고생하고 굶고 잠자지도 못하고 얻어 터지고 진역 살고 했던 그런 제자들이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뭐라고 그랬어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천하 인간에게는 구원 얻을 만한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이 아무리 존경스러운 사람도요, 멀리서 봤을 때는 굉장히 존경스러워요. 그러나 가까이서 한 달만 지내보세요. 존경감이 떨어집니다. 일 년 가까이 있어봐요. 저런 사람 어떻게 존경하지? 믿으십니까?
아멘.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약 사 년 동안 다니면서 잘 먹였습니까? 안식일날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가시다가 그들이 이삭을 잘라서 비벼서 먹었겠어요. 그것을 따라온 바리새인들은 예수님한테 곧바로 딱, 어? 앞에 가서 왜 당신들의 제자는 안식일날 하지 못할 일을 합니까? 그렇게 따져묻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새롭고 산 길, 길을 열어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새롭고 산 길, 전혀 새로운 길을 열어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새 언약이란 말이에요. 이것이 새 언약의 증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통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께 갈 수가 없습니다. 뭐 짧게 하라니까. <laughs> 사실은 제 설교는요, 한 시간 반 정도 해야 돼요. 실제입니다. 그래야 진리가 조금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예. 자, 이 십자가의 길은요, 예, 첫째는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고, 두 번째는 성도가 가는 길이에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른 길이 없어요. 뭐 천하 없는 사람도 예수님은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내가 이 세상에 오신 건 내가 온 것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다. 이게 완전케 하러 왔다.
아멘.
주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시면서 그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거예요. 완전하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요, 너무너무 처절한 그런 길이지만은 사실은 이 십자가는 저와 여러분은 가장 사랑스러운 그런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길이 없으면 우리는요, 영원히 저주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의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할렐루야.
아멘.
이제는 휘장이 찢어졌어요. 하나가 되어 있어요. 이곳은 더 이상 무서운 곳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으니까요.
아멘.
다른 곳으로는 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과거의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그런 피를 가지고 이곳에 와서 일 년에 한 번씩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사함 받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길을 바로 예수님께서 이루시기 위해서 바로 십자가의 길을 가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방금 읽어드렸지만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 바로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이 성소는 아버지의 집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영원한 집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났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예수님께서 이 길을, 이 참 어렵고 힘든 길을 가셨지만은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구원에 이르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물론 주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이곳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항상 어, 예수님께서는 두사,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또 보세요. 에베소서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면 곧 영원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감을 얻었느니라. 할렐루야. 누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당당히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열심으로 갈 수 있어요? 못 갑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처럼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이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새롭고도 영원하신 속죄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우리가 이 길로만 가면은 틀림없이 저와 여러분은요, 아버지의 집에 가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그곳에 틀림없이 저와 여러분도 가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에, 성도가 가는 십자가의 도입니다. 성도가 가야 할 십자가의 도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어떤 직분 가지고 아버지께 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좋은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도가 되어야 돼요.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 십팔 절의 말씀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때에는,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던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시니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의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느니 이는 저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자, 예수님이 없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외인이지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입니다. 오늘 바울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응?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고 언약들에게는 아무 상관도 없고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고, 할렐루야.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바로 가까워졌다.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놀라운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리를 놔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리 놔주신 거예요. 그것을 중재, 쉽게 우리가 알기 쉽게 중매쟁이란 말이에요. 중매쟁이. 하나님과 인간과 예수님께서 자신의 피로 하나님 앞으로 우리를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유일한 그 다리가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아버지께로 인도하는 중매쟁이에요. 주님이 우리의 다리가, 우리는 그 예수님의 그냥 그 다리만 건너면 아버지의 품 안에 안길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얼마나 정말 위대한 이 진리입니까? 이 놀라운 길을 저와 여러분이 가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너무나도 인간적인 생각으로 너무 지금 욕심이 너무 많아요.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을 보니까 욕심과 탐심은 우상숭배다 그랬어요. 사무엘상 십오 장에 보니까요, 완고한 고집은요, 사실 우상에게 절한 것보다 더하다 그랬어요. 여러분요, 하나님 앞에 고집 부리지 마세요. 우상이 무슨 뭐 보이는 그런, 요새 어떤 사람이 보이는 거에 절합니까? 절 안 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는요, 두 절, 두 주인을 섬기지 말라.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가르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 십자가의 길을 가셔야 됩니다.
아멘.
십자가의 길을 가지 않으면요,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가 됩니다. 아무리 뭐 교회, 교회 마당만 밟는다고 해서 다 못 간다는 거예요. 네. 교회 마당 밟는다고 해서 갑니까? 못 갑니다. 네. 근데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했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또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 주여 주여 한 자가 천국 가겠느냐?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야 가느니라. 예수님께서 알쏭달쏭한 말씀을 주셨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 받는다고 그랬고, 또 주의 이름을 불러도 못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우리는 처음에 천국 가기 위해서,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 믿는 건 아니에요. 나는 병들어서 죽게 생겼으니까 세상 병원에서나 약이 고칠 수 없었어요. 마지막으로 해볼 수 있는 것이 교회 가는 거였어요. 교회 가서 하나님 만나고 병 고침 받고 은혜를 받다 보니까 그게 아니야.
아멘. 아멘.
야, 이건 병 고쳐도 사람이 한 번은 죽는구나. 예수님께서 죽어서 나흘이나 썩은 냄새가 나는 나사로를 살렸어. 나사로가 지금까지 살아있습니까? 죽었습니다. 병든 사람도 죽고 건강한 사람도 죽고 하나님의 거룩한 그 시계 밖에 안에서는 때가 되면 다 가게 돼 있어요.
우리는 이 십자가의 길을 가지 아니하면 안 됩니다. 그것도 반칙으로는 안 돼요. 정도로 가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셨죠. 저와 여러분을 사랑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고 했잖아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사십 절에 말했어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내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
아멘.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온 율법의 선지자의 강령이다.
아멘.
여러분, 난 기도할 때마다 이 예수님의 계명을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계명. 근데 과연 내가 목숨을 다해서, 내가 목숨을 바쳐서 나를 살려주신 그분을 위해서 내가 목숨을 바쳐서 사랑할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정말 내가 사랑할 수 있을까? 나는 늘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도 내가 목숨을 바쳐서 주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 나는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하실 수 있게 하시면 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없어요. 여러분, 주님께서 십자가의 그 길을 가시기 위해서 어떻게 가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본이 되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 본 되신 예수님을 따라 정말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귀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진심